연말에 이런 IRP 연금저축에 세액공제 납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일 년 동안에 납입하는 금액의 총 합계 중에 구백으로 한도를 두어서 세액공제를 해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총 급여가 일 년 동안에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다 라고 하면은 동일한 구백만 원에 십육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세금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요. 오천오백이 초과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면 십삼 점 이 퍼센트, 백이십만 원 정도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경 자이앤트 홍순빈입니다. 최근 노후 준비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 퇴직연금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가장 효율적인 연금 운용 전략에 대해서 들어보기 위해 신한투자증권의 유판영 수석님을 모셨습니다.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신한투자증권 유판영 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석님, 최근에 이제 개인들의 노후 준비를 위해서 뭐 IRP, 디씨형, 그리고 연금저축 이렇게 좀 많은 금융 상품들이 나와 있잖아요.
네.
이 상품들 간의 좀 차이가 어떤 것이고 또 어떤 금융투자 상품을 담을 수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방금 말씀해 주신 디씨형 그리고 연금저축, IRP 이 세 가지를 저희가 이제 소득세법상으로 연금계좌라고 부르는데요. 특징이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씨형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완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만들어지고 있는 연금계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만들어진 돈이 입금되는 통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디씨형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디비형 퇴직연금하고 이제 견주어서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근로자가 퇴직하기 전까지 회사에 이제 정기부담금이 들어오고 해당 부담금을 자기가 퇴직할 때까지 퇴직금을 만들어가는 그런 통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은 이미 만들어진 퇴직금, 그러니까 디씨에서 만들어진 퇴직금 혹은 디비형에서 만들어진 퇴직금을 퇴직 시에 입금받는 그런 기능도 하나 있고, 그리고 연말정산용으로 개인들이 개인부담금을 넣어서 이렇게 운용을 하는 통장입니다. 결국 이 연금계좌라고 하는 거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 혹은 이제 만들어진 돈이 이제 들어오는 건데, 결국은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은 해당 자금들을 모아서 연금으로 이제 수령하는 걸 기본으로 하는 통장이고요. 투자의 관점에서는 디씨아이알피를 묶어서 하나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연금저축 이렇게, 어, 별도로 이제 구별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디씨형과 아이알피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 나온 계좌이기 때문에 근로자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중점으로 해서 만들어진 계좌입니다. 다만 여기 이제 투자성 상품이 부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위험자산의 투자 한도가 디씨와 IRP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네, 한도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과 무관하게 만들어진 통장이기 때문에 어떤 위험자산의 투자 한도가 없다. 이렇게 이제 큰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디씨형 퇴직연금, 뭐 디비형 이렇게 좀 있는데, 먼저 디씨형부터 여쭤보자면, 디씨형 퇴직연금은 아이알피나 연금저축과는 좀 다르게 이게 가입하고 싶다고 해도 뭐 당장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좀 어떤 차이가 있고 또 디씨형 퇴직연금에 가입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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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디씨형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퇴직금을 만들기 위해 재직 중에 회사가 이제 일정적인 금액을 넣어주고 그 자금을 이제 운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회사 자체에 디씨형 제도가 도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도입이 됐다고 하더라도 내가 인사 담당자에게 나, 내가 디씨형에 가입을 하겠다 혹은 전환을 하겠다 이렇게 의사표시를 하고 가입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IRP 연금저축이랑 다르게, 어, 좀 그 전에, 어, 세팅이 미리 좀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회사에서 디비형만 우리가 운용하겠다 그럼 디씨형은 가입을 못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그거는 뭐 각각 이제 어떤 회사에 재직 중이냐에 따라서 가입할 수 있는지 유무가 좀 갈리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또 연말이 이제 다가오면은 사실 이제 직장인분들, 뭐 근로자분들 다 연말정산 세액공제 요거에 대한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저도 개인적으로 좀 아이알피를 하고 있는데 아이알피에 자금을 넣다 보면은 세액공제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혜택을 조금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떠실까 싶기도 하고, 또한 그리고 연말에 좀 어떤 것들을 좀 이 IRP 연금저축 관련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네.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은 말씀드렸던 그 연금계좌라고 칭하는데, 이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에 본인이 돈을 넣으면 그 돈 중에 한도를 지어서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 세액공제 한도라는 게 두 계좌가 합쳐서 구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IRP 단독으로 구백만 원, 연금저축은 단독으로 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구백만 원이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세액공제 구백만 원을 다 받고 싶다 그러면 최소한 아이알피에는 삼백만 원 이상을 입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연말에 지금 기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연말에 이런 IRP 연금저축에 세액공제 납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가입자들이 개인부담금을 넣어서 해당 자금의 세액공제를 받는 것은 꼭 뭐 십일월, 십이월에 이제 국한돼서 그러는 건 아니고요. 어떤 한 과세기간, 즉 일 년 동안에 납입하는 금액의 총 합계 중에 한도를 구백으로 한도를 두어서 세액공제를 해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백만 원까지 공제를 해준다고 했는데, 이제 간혹 어떤 가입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뭐냐면, 어, 그럼 내가 십일, 십이월에 구백만 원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한 이제 두어 달 있으면 연말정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내가 내야 될 세금에 구백만 원을 줄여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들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세액공제 한도는 구백만 원인데 그 거기에 세액공제율을 곱합니다. 그래서 공제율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소득 수준에 따라서 만약에 본인이 총 급여가 일 년 동안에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다 라고 하면은 동일한 구백만 원에 십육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약 백오십만 원 정도를 세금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요. 똑같이 구백을 넣었는데 총급여가 오천오백이 초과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은 십삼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약 백이십만 원 정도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세액공제 한도를 꼭 채워서 납입을 해야 될까요?
네.
이게 좀 먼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요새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이제 여-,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받아야지, 어, 세제 혜택이 있는 통장, 절세 통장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만 오십오 세 즈음한, 그러니까 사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중반 혹은 뭐 오십 대가 되신 분들은 구백만 원을 꽉꽉 채워가지고 납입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날까지 뭐 십 년 안쪽으로 해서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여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내가 이제 은퇴 준비를 해야 되는 거가 이제 머릿속에 이제 잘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연금 준비를 위해서 자기가 되도록이면, 어, 구백만 원 혹은 이제 천팔백이 납입 한도인데 거기까지 좀, 좀 더 노력을 해가지고 납입을 하는 게 좋고요. 이십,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십 년 내지 이십 년을 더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중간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결혼도 하실 수도 있고, 뭐 아기도 낳고, 그리고 뭐 집을 사실 수도 있고, 그러면 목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연금계좌나 아이알피가 해지하고 싶은 되게 유혹들이 생겨요.
음.
근데 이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받았을 때 세제 혜택이 있는 통장이지, 도중에 해지를 하게 되면 오히려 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기타소득세를 크게 한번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삼십 대 분들은 당연히 미리미리 연금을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본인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에서, 그래서 꼭 구백만 원이 아니고 언제라도 구백은 채울 수가 있잖아요. 사십 대도 채울 수 있고 오십 대도 채울 수가 있으니까 이십, 삼십 대에는 내가 뭐 한 최소 삼백만 원이라도 육백만 원이라도 이게 감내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해지하지 않을 수 있는 범위에서, 어, 입금을 하시고 운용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연령대에 맞춰서 좀 자금 운용 전략이 좀 다른 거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들어보니까 그렇게 정리가 좀 되는데, 그러면 이 IRP 그리고 연금저축, 뭐 아까 말씀 처음 말씀하신 디씨형 퇴직연금, 이렇게 여기에 동일한 이제 뭐 펀드나 이티에프를 이제 투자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과세 방식이 조금 다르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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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과세가 좀 되고 또 이 과세하는 방식이 좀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퇴직금이 완성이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운용수익도 다 나중에 퇴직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퇴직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해당 가입자의 존속기간과 그리고 퇴직금 크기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나중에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뭐 디씨처럼 동일한 연금계좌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메이드된 퇴직금을 납입을 하거나 개인부담금을 입금을 했을 때 발생된 수익이 연금으로 수령을 하게 되면 본인의 이제 가입자 연령에 따라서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원천징수 연금소득세를 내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간에 일시금을 해지를 하게 되면 해당 운용 수익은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로 일괄 과세를 합니다. 즉, 그러니까 디씨 같은 경우에는 그 메이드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퇴직소득으로 과세가 되고, 연금저축 IRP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금융상품에 대한 운용수익이 연금소득 혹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소득으로 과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알피랑 뭐 디씨형 퇴직연금 이런 이제 퇴직연금에 담을 수 있는 상품은 어떤 종류가 되고 또 안전자산도 뭐 이제 몇 퍼센트 담아야 되는 걸로 이런 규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좀 어떻게 되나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씨형과 IRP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 이렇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근로자의 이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 그 위험자산의 한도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주식형 펀드, 뭐 주식형 이티에프, 위험자산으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는 자산들은 칠십 퍼센트를 넘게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어, 연금저축에 비해서 정기예금이나 이엘비 그리고 지아이씨 같은 원리금 보장형 상품이 운용이 가능하고요. 연금저축은 반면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과 무관하기 때문에, 어, 위험자산으로 분류되고 있는 뭐 국내 주식형 펀드라든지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 뭐 이런 주식 혼합형 펀드 이런 부분을 백 퍼센트까지 운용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뭐 정기예금이나 뭐 이엘비, 지아이씨 같은 원리금 보장형 상품은 편입 상품 자체가 라인업이 안 돼 있어요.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가끔 연금저축은 무조건 위험자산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티에프 중에서도 뭐 씨디 금리를 추종하는 안정적인 원리금 보장형과 비슷한 방식의 이티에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안정적인 상품을 충분히 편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요 퇴직연금에 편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뭐 주식형 펀드도 있고 뭐 그런 씨디금리를 추종하는 그런 이티에프도 있고 되게 다양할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 국내 퇴직연금을 총합해서 보면은 대부분이 사실은 뭐 예금 이자 정도 나오는 그런 낮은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묶여 있다는 게 현재 현실인데, 이렇게 또 원리형 보장형에 묶여 있는 게 이제 장기적으로 노후 자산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치는지, 그리고 이것과 비교해서 아이알피랑 디씨형 상품들의 장점이 무엇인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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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말씀해 주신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제가 답변을 드려보면, 퇴직연금 제도가 원리금 보장형에 거의 한정이 돼서 운용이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실제로도 그렇긴 합니다. 근데 이걸 제도를 좀 구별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퇴직연금 제도라고 하는 거는 디비형, 디씨형, IRP 이렇게 세 가지를 의미를 합니다. 근데 디씨형 IRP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운용을 하는 거고, 디비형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운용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디씨형 아이알피에서 어떤 상품을 운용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발생된 수익은 오롯이 가입자의 몫이잖아요. 근데 디비형 같은 경우에는 회사 자금이기 때문에 회사가 위험자산에 투자해가지고 손실이 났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디비형 가입자의 퇴직금은 급여 기준으로 정해져 있는데 이분들 퇴직금 지급할 때 또 따로 돈을 또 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디비형 제도를 도입한 회사들은 이런 위험자본의 투자를 좀 꺼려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 퇴직연금 시장이 약 사백삼십 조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절반 정도가 디비형이거든요.
그리고 디비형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그런 그 투자의 어떤 한계점들이 있기 때문에 거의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다 원리금 보장형에 투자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절반이, 퇴직연금 시장의 절반이 디비형이고 해당 자금의 구십삼 퍼센트가 원리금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로 놓고 보면 어, 원리금이 되게 많이 치중이 돼 있다 라고 하는 게 그렇게 이제 보여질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디씨형과 IRP 같은 경우에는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원리금 보장형이 한 칠십칠 퍼센트 작년 기준으로, 그리고 IRP 같은 경우 육십칠 퍼센트거든요.
음.
그러면은 IRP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그러면 삼분의 일 정도는 투자형 자산에 이제 운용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제도를 이렇게 좀 분류해 놓고 보면 어, 원리금 보장형이 너무 치중돼 있다, 이렇게는 좀 보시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디씨형 IRP 같은 경우에는 투자형 상품에 투자하는 비중이 점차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디씨형이든 아이알피든 결국은 내가 퇴직금 혹은 개인 부담금을 입금을 해서 내가 퇴직을 하고 이제 소득이 공백이 되는 시기가 도래를 했을 때 이 연금 자산을 통해서 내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현금 흐름들은 결국은 생활자금 혹은 비상자금으로 쓸 통장인데 그 자금들은 결국은 미래의 돈이거든요. 지금 기준이 아니고 지금 삼백만 원이 아니고 미래에 사백만 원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지금 내가 돈을 준비를 잘 한다 하더라도 이게 너무 안정적인 자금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 삼백만 원이 미래에도 삼백만 원이 된다 라고 하면은 실제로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미래의 사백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가 분명 빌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최소한 물가상승률만큼은 이게 비트를 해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내가 뭐 디씨형, IRP, 연금저축 자금 중에 최소한 일부라도 모금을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니까 그걸 꼭 염두에 두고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